아, 안녕하세요. 백성철 회계사입니다. 요새 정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stimulus package가 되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최근에 나온 JobKeeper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legislation이 통과가 됐고요. 음, JobKeeper 프로그램은 어, 해당되는 업체들한테 천오백 불씩 이 주에 육 개월간 종업원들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여기서 업체는 작년 일월부터 삼월이나 작년 삼월에 대비해서 매출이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 업체들 말하고요. 해당되는 종업원의 경우에는 영주권자, 시민권자, 그리고 Special Category Subclass 사사사 비자 holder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신청을 하고요. Register of Interest를 국세청에다 하고요. 그리고 나서 저희가 오월 초에 backdate를 해가지고 저희 업주들한테, 고용주한테 지급을 해주고요. 저희가 천오백 불을 받으면 천오백 불을 고스란히 우리 종업원들한테 transfer 해주는 제도입니다. 그때 또 이제 고용주가 천오백 불을 주면서요. 그게 before tax 금액이기 때문에 저희가 세금을 떼고 종업원들한테 또 줘야 되고요. 슈퍼는 또 저희가 따로 내줘야 돼요. 근데 이제 슈퍼를 내주실 때 천오백 불에 다 슈퍼를 내주실 수도 있고요. 어, 실제로 이 직원이 이 주에 일한 게 천 불밖에 안 된다. 그러면 저희는 super를 selective 하게 천 불에 대한 슈퍼만 내줄 수가 있습니다. 아직 국세청에서 플랫폼을 아직 만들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가장 최근에 나온 정보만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렸고요. 아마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늦으면 삼 주 정도 내에 국세청에서 플랫폼이 이제 launch가 되면요, 개발이 되면 저희가 좀 더 자세한 정보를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코로나로 고생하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